안녕하세요. Swingby입니다. 1월 19일 기준 KBWI 440주를 매도하고 SOXS를 5686주 매입하였습니다. 그리고 SOX는 다 매도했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KBWI는 삼선전환도에서 보면 하락 전환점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봉 차트상 단기적으로 가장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stochastic과 RSI가 지금 하방 전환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며칠 계속 하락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가장 제 입장에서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은 이 KBWI를 매입한 가장 큰 원인은 안정적인 배당을 얻기 위해서 매입은 했지만 근래 매입했던 부분에서부터 어제까지 약 8%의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약 1년치의 그 배당을 이미 한 달 만에 다 달성을 했기 때문에 매도해도 시세 차익으로 그 부분을 모두 메꿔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매도를 했고요. 그렇다고 해서 KBWI를 더 이상 매매하지 않는 게 아니고 계속 모아갈 건데요. 그 부분은 단기적인 하락 추세가 오고 나서 다시 재반등하기 할 때 그때 다시 매입을 할 예정입니다. SOXS는 예상했던 대로 SOX이 전 고점까지 터치하고 나서 삼선전환도 기준으로 하락 추세로 접어듦을 이제 확인하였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요 지점이죠. 요 지점으로 봤을 때 종가 기준 현재가와 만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tochastic 상으로도 상승 전환된 걸로 확인이 됐고, 그리고 요 가격대에 현재 많은 매입 물량이 있었고, 그리고 저항도 상당히 있는 곳으로, 하락 추세에 대한 저항이 상당히 있는 곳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며칠 한 다음 주 한 2, 3일, 최소 2, 3일 정도 단기적인 고점인 한 31.5달러 정도 선까지는 반등을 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초단기적으로는 29.6달러까지는 아무래도 반등이 있을 거고, 한 중기적인 측면에서는 한 31.5달러까지 반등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1월 18일 날 수익은요, KBWI로 약 678달러 수익을 받고요. SOX로는 4162달러, 그리고 scalping으로 SOX를 매입을 했다가 매도를 했는데요. 단기적인 상승 추세라고 해서 약 27.8달러까지 단기적으로 일단은 상승이 있고 나서 조정이 있을 것으로 예상했지만 이 가격을 넘어서서 계속 상승하는 모양새를 보여줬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3거래에 대한 삼선 전환도를 돌파했기 때문에 다시 매입을 해서 지금 수량을 갖고 있고요. 매도 시점은 SOX 기준으로 일단 단기적으로는 29.6달러까지 보고 있고요. 만약 무난하게 이 가격대를 넘어서면 31.5달러까지 바라볼 예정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